자, 이게 원래는 동태찜이거든요. 근데 이게 거의 다 깨끗하게 씻어서 나와가지고 야채도 깨끗하게 씻어서 나오고, 그래서 이거 동태, 이제 명태가 되겠죠. 생태일 수도 있고 동태일 수도 있고, 근데 동태보다는 좀 작아요. 그래서 이게 한 많더라고요, 양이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넣고, 그 다음에 야채 씻어서, 야채도 다 씻어가지고 손질해서 밀봉한 거예요. 야채 한번 씻어 넣고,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뭘 더 넣냐면 두부를 더 넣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찜이라고 그랬는데 이제 동태탕을 워낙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동태탕을 먹고 싶어 하고 동태탕인 줄 알고 샀대요. 그래서 제가 물을 넉넉하게 넣어가지고 동태탕으로 만들었어요. 자, 뭐를 더 넣느냐? 다 안 넣고 그냥 물만 넣어도 되는데 물을 좀 넉넉하게 넣고 두부 넣고 파 넣고 후추 넣고 고춧가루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고춧가루가 워낙 매우면 또 속이 쓰릴 수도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동태찜으로 사온 명태찜으로 사온 것이 명태탕이 돼버렸어요. 자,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간도 다 되어 있고요. 자, 이제 푹 끓이겠습니다. 불 세게 하고. 자, 이상 해피데이다육이었습니다.
진해요 했는데, 진해오로 했는데
안 돼요. 난 되던데.
몰라. 우리는 우리 한 12일 있었으니까.
나 왜
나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는 거 진짜 오래간만에 보네.
응. 와, 이게 15만 원이야?
네, 이거 게도 있어.
저렴한 거예요.
조개찜은 식기 전에 먼저 드세요.
네.
진짜 싸다.
네, 이쪽. 앞접시를 좀 더 달라고.
앞접시.
저기서 가져올게.
우리 이게 뭐 들은 거 같지가 않아.
장어.
먹어야지.
이렇게 먹어. 손으로.
이거는 연어 같은데.
요즘은 손으로.
네, 이렇게 놓으면 무슨 생선인지 몰라. 얘는 광어인가 뭔가.
네. 도미.